단독과 아파트.
응?
단독과 아파트.
이 말을 구분 딱 시키는 주택으로 표현하면 뭐냐고.
세대 단독.
또 책에 있는 교재 내용대로 하면 다세대 다 가구. 맞죠? 책에 있는 내용들 한번 생각해보세요. 제 말 틀리나. 다세대는 호별 구분 등기가 되죠? 다 가구는 호별 구분 등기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소유를 여러 명 하려면 지분 등기뿐이 안 되는 거지. 그렇지 않아요? 자, 과거에는 다세대가 억수로 좋았잖아. 재개발이 되면. 그치? 지금은? 응? 지금은 뭐로 바뀌어? 다주택자.